나는 내가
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한 적 없었죠.
반딧불을 보고 좋아하는 아이입니다. 반딧불이 들어왔어요 방에. 오, 보이나요?
찍어 찍어 찍어.
찍고 있어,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우와 우와.
찍고 있어.
나중에 내가
다시 한번 노래 불러줘. 잘 날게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
근데 제가 그 음이 아니야.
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
하민이가 손으로 쳐서 반딧불이 지금.
볼 수 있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?
아, 나는
아, 저기 방에 풀어놓으면 안 돼요.
불 꺼, 불 꺼.
빛나는 별인 줄 알아. 날아간다, 날아간다, 날아간다. 노래 불러줘 빨리 시작.
불 꺼.
조용히. 어, 보이지?
야, 근데 반딧불 보지.